이월 십이일 태어난 아이는 소통의 별 아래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 아이는 사람과 사람 사이를 오가며 의미를 전달하는 기질을 타고났습니다. 말과 글, 표정과 분위기를 통해 생각과 감정을 자연스럽게 연결합니다. 혼자만의 이해에 머무르기보다 나눈 뒤에 더 깊어지는 타입으로 설명하고 묻고 공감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세계를 확장합니다. 이 아이의 강점은 복잡한 것을 쉽게 풀어내는 능력입니다. 어려운 이야기라도 사람의 언어로 바꾸어 전할 줄 압니다. 관계에서는 침묵보다 대화를, 거리보다 교류를 선택합니다. 사람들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에너지를 얻고 방향을 찾습니다. 재물의 흐름은 말, 글, 교육, 미디어, 기획, 중개와 연결되어 있으며 정보를 전달하고 사람을 이어줄수록 강해집니다. 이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말을 멈추는 훈련이 아니라 자신의 메시지를 정제하는 경험입니다. 정확해질수록 영향력은 커집니다. 이월 십이일 태어난 아이의 운명 한 문장. 소통을 타고난 아이는 말할수록 세상을 연결합니다.